간의 활력 저하를 확인하는 자가진단법. 손목과 발목을 확인하라.
손목과 발목에 있는 그 두꺼운 손목의 혈자리를 눌러보는 겁니다.
오.
먼저 간의 활력 저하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손목의 혈자리를 알려드릴 건데요. 바로 대릉혈입니다.
오, 대릉혈이요. 네.
이 대릉혈은 손바닥과 손목이 만나는 그 사이에 이렇게 거기 정가운데 정도인데요. 부위에 움푹 파인 곳입니다. 이제 눌렀을 때 특징적인 통증이 약간 아린 듯한, 시린 듯한 통증이 있을 경우에 그 간 기능의 어떤 활력 저하를 의심해 볼 수가 이제 있는 겁니다.
네.
한번 제가 한번 눌러볼까요?
술을 한번
네.
보통 이제 대릉혈은 손바닥과 손이 만나는 사이에 지문이 크게 하나, 두 개가 있는데요.
네.
윗지문 쪽이 만나는 점입니다. 여기 손바닥과 손이 이제 만나는 이 지점이 대릉혈인데요. 대릉혈은 기본적으로 눌렀을 때 별다른 자극이 없어야 되는데 조금 세게 눌렀을 때 약간 아린 듯한 또는 시린 듯한 통증이 있게 되면 간의 활력이 떨어진 징후일 수 있습니다.
근데 대릉혈을 누르기에 손목이 좀 굵은 건 아닌가요? 안 눌려지는 건 아닌가요?
다른 분들에 비해서 손목과 발목이 굉장히 굵으신 것 같습니다.
네.
잘 안 눌러지는 건 사실입니다. 대릉혈은 그 간의 활력 저하를 진단하는 부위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대릉혈을 자극을 하게 되면 간을 튼튼하게 해서 전신의 혈액순환을 돕는 혈자리입니다. 따라서 이제 아침에, 점심에, 저녁에 하루에 3번 할 때마다 한 10회 정도 눌러주시게 되면 간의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자, 이어서 이번에는 또 발목에 위치한 혈자리를 알려주실 차례라고요.
예, 맞습니다. 간 활력 저하를 의심할 수 있는 발목 혈자리, 바로 이제 삼음교혈입니다.
삼음교.
삼음교혈은 말 그대로 세 가지의 음경락이 교차하는 지점인데요.
네.
간과 췌장, 신장의 세 경락이 교차하는 가장 중요한 혈자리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위치는 안쪽 복숭아뼈를 기준으로 위로 한 5cm 정도 이렇게 올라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
그렇군요.